<clears throat> 오, 번개도 보였어요, 제가 지금.
잠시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가 많이 오고 있죠? 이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음, 일반적인 오토파일럿이 잘 작동될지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가 비 때문에 많이 가려서 작동하는데 어려움이 없을지 제가 오늘 한번 고속도로를 조금 주행해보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도로에 물이 어느 정도 고인 상황이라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오, 번개도 보였어요, 제가 지금.
잠시 후 오른쪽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네, 제 인생에 저게 강력한 번개가 보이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비는 조금 약하게 내리고는 있지만 여전히 시야는 음, 많이 가려진 상태예요. 그래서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음, 지금 도로가 많이 정체 상황이네요. 정체 상황 속에서도 이 오토파일럿은 잘 작동이 되는 편인데,
삼 점 구 킬로미터 앞 성남 톨게이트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입니다.
네, 안전하게 제가 이 차선에 들어갈 때 오토파일럿 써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정체 상황, 그리고 비가 어느 정도 오고 있는 상황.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차들이 서행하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에요.
네, 서행하고 있어서 그런지 스티어링 휠을 가볍게 흔들라는 경고 메시지는 아직까지 나오고 있진 않고요. 네, 이 정도 수준의 비라면은 음, 카메라 시야가 많이 가릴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잘 버텨주고 있는 오토파일럿입니다. 약간 속력이 붙기 시작하죠. 약 한 일 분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경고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 주시는 제가 계속하고 있고요. 네, 이제서야 경고가 나왔네요. 성남 톨게이트 구간은 다차로 하이패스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추돌 주의라는 경고 문구가 또 티맵에 나왔네요. 하루빨리 테슬라 내비게이션도 브이투엑스 시스템이 빨리 적용이 돼서 주변 도로에 사고 상황이 감지가 되면은, 음, 이에 대한 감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또 비가 또 많이 오기 시작하죠. 지금 windshield에 물기가 지금 많이 묻혀지고 있는데 그래도 오토파일럿은 차로 중앙을 잘 유지해주는 편입니다. 이때 다시 경고가 나왔고요. 어, 육안상 차로가 많이 안 보일 수 있는데 그래도 오토파일럿 카메라는 어느 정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어, 아이오닉 파이브의 반응도 한번 보고 싶긴 하네요. 이 상황 속에서 에이치디에이는 차로 중앙을 잘 유지시켜 줄지 궁금해집니다.
일 킬로미터 앞 성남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이백 원입니다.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사, 육 차로입니다.
네,
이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차로 중앙을 잘 유지시켜주는 오토파일럿, 괜찮은 기능인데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강조를 할게요. 이 기능은 자율주행 기능이 아니라 주행보조 기능입니다.
육백 미터 앞 성남,
네, 여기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고속도로 상황 속 오토파일럿을 보여드렸습니다. 음, 어떤 점이 많이 느껴지셨는지 모르겠어요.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간에 운전자는 항상 전방 주시를 해야 되고, 음, 이런 상황 속에서는 핸들을 잡는 것이 더 안전하겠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테스트 삼아 잠깐 보여드린 것 뿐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
저도 항상 안전에 유의해 가면서 운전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 영상들마다 이 스마트폰 거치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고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이거 흡착판 아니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 흡착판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델 쓰리 대시보드는 이 디스플레이 바로 뒤로 이렇게 낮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평평해, 평평해 가지고 이 거치대가 상당히 저한테 좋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을 여기다 거치해 놓고 티맵을 활용하기 아주 좋고요. 좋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 고무 연결되는 부분이 좀 자주 빠집니다. 그래서 제가 스마트폰을 뺄 때 얘 이 고무 이 받침대가 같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가격이 또 워낙 저렴해서 그런 경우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도 가성비 측면으로는 괜찮습니다.